팔월 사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시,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저희가 어제부터 사사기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가 먼저 남은 가나안 족속과 싸워야 하는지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할지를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가 올라가서 싸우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가 올라가서 남은 가나안 족속과의 싸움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유다 지파는 먼저 베섹을 점령했고 그리고 예루살렘과 헤브론도 점령했습니다. 그 이후에 유다는 계속해서 가나안 정복을 이어가는데 오늘 본문이 그 내용입니다.
먼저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헤브론을 정복한 유다 지파는 그 다음에 드빌로 갔습니다. 이 드빌의 원래 이름은 기럇 세벨인데요. 그런데 이 드빌 점령 과정에서 한 에피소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갈렙이 등장하는데요. 유다 지파의 리더는 갈렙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갈렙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직후에 가나안을 정탐할 때에 정탐군 열두 명 중에 한 사람이었고요. 여호수아와 함께 정복할 수 있다고 긍정적으로 보고한 사람입니다. 애굽에서 출발한 일 세대 중에서 가나안에 들어간 두 사람이 있는데 그 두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거기에 포함되는 사람인데요. 유다 지파에 속하는 갈렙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은 갈렙의 딸과 관련되는 이야기인데요. 십이 절 보시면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은 이 기럇 세벨, 드빌이죠. 드빌을 점령하기 전에 그곳을 점령하는 자에게 딸을 주겠다고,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왜 갈렙이 이런, 어, 제안을 했냐면은요. 갈렙은, 어, 자신의 딸에게 아주 믿음 좋은 사위를, 그러니까 남편을 맞이하도록 그렇게 하려는 그 의도를 가지고 이 제안을 했습니다. 드빌을 정복한다라고 할 때에 그때, 어, 믿음으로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하겠다라고 나타나는 사람, 이것은 자신의 경험과 비추어서 그렇게 할 줄 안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을 갈렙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가나안 정복을 해나갈 때에 산지여서 정복하기 어려운 헤브론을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찾아가서 달라고 합니다. 자기가 그 땅을 쳐서 얻겠다고, 정복하겠다고 그 헤브론을 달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그 헤브론을 갈렙이 얻게 되는데요. 마치 이것과 같이 이 드빌도 그 드빌을 점령하겠다라고 나서서 그렇게 점령하는 자, 그 자가 믿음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 사람을 딸에게 이렇게 연결시켜 주려는 그런 의도가 있었던 겁니다.
이런 갈렙의 제안에 나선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것, 그 사람은 옷니엘입니다. 십삼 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거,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갈렙의 아우가 그나스인데 그의 아들인 옷니엘이다. 그러니까 조카인 거죠. 예, 조카 옷니엘이 그 드빌을, 기럇세벨을 점령합니다. 그래서 그에게 그의 딸 악사를 아내로 허락합니다. 이 옷니엘은 하나님을 알고 의지할 줄 아는 사람이었는데요. 이 옷니엘이 첫 번째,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가 됩니다. 이제 그 뒤에 나올 텐데요. 이 옷니엘이 첫 번째 사사가 됩니다. 이스라엘의 그 큰 지도자, 모세나 여호수아 같은 지도자가 없었지만 이 그때그때 필요한 그 지도자들이 세워지는데 그게 사사인데요. 그때 첫 번째 사사로 이 옷니엘이 세워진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갈렙이 정말 좋은 그 사위를 맞이한 거죠. 믿음의 사위를, 그가 원하는 사위를 맞이한 거죠. 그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이 갈렙과 딸 사이에 또 어, 일어났던 에피소, 에피소드가 소개가 되는데요. 어, 십사 절 보시면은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의 딸이 이제 출가할 때에 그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고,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림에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네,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 선물로 갈렙에게 뭔가 요구를 하는데요. 갈렙이 뭘 줄까라고 했을 때에 십오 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복을 달라고 제안을 하는 거죠. 그 복이 뭐냐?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어, 이 선물로 남방 땅을 허락했던 것 같아요. 기럇세벨뿐만 아니라 남방 땅을 허락했는데 이게 네게브 지역을 말하는데 그 지역을 얻으면서 이 악사가 어, 그 땅뿐만 아니라 샘물도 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네게브 지역, 그 남방 지역은 광야 지역이거든요. 샘이 필요해요. 그래서 샘을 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그 딸 악사에게 주었습니다. 이 악사가 요청하는 이 당당함을 보면은요, 지혜롭죠. 이것이 이제 갈렙이 예, 어, 헤브론을 달라고 할 때와 거의 좀 연결이 되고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은 거죠. 아버지의 그 지혜로움과 또 믿음을, 예, 당당함을 물려받은 그의 딸의 모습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에피소드를 보면서요, 이 갈렙의 집안, 그러니까 갈렙의 딸, 또 갈렙의 사위, 맞이하는 과정 이런 걸 보면서 뭐가 더 중요한지를 우리가 명확하게 우리에게 좀 제시해주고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중요한 거죠. 하나님 안에서의 지혜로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할 줄 아는 그 사람들이 이렇게 연결되면서 한 가정을 이룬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우리에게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도 우리가 좀 잘 보면 좋겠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절 보시면은, 어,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다. 그의 자손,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했다. 어, 겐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은 아니죠. 근데 이제 모세가, 어, 그 애굽에서 피해서, 예, 미디안에 도망가 있을 때에 그때 그, 예, 겐 사람, 겐 족속, 모세의 장인이죠. 모세가 십보라와 결혼을 했는데, 예, 그 족속과 만나서 거기에서 거주를 하게 되는데요. 겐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했던 것 같아요. 출애굽하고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으로 가는 과정에 이 겐 족속이 함께 한 것 같은데, 예, 그 족속이, 그 족속이 유다 자손과 함께 올라가서 이 종려나무 성읍에 올라가서, 종려나무는 서-, 여리고죠. 여리고 지역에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서 거기 정착하게 되는 과정을 언급을 합니다. 그 백성 중에 거주한다. 그러니까 그, 어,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있는 가나안 족속과 함께 거주하는, 예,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쫓아내고 거기를, 어, 정복하고 난 뒤에 저, 이렇게 거기서 거주를 해야 되는데 거기 있는 사람과 함께 어울렸다는 것은 그게 가나안 문화와 이렇게 섞일 것이라는 것을 암시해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하튼 모세의 그 와이프의 족속, 겐 족속이 함께했다는 거, 그 내용이 나오고요. 예, 그리고 이어서 이제 유다 지파가 어떻게 또 다른 족속들을 진멸해 나가는지 쭉 이제 나오는데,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스밧을 점령하, 정복하는 거죠. 예, 거기 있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했다.
여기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고 했을 때 이 호르마라는 그 의미는 파괴, 진멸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나안, 거기 있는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진멸한 거죠. 완전히 없앤 거죠. 네, 그렇게 해서 그 스밧을 정복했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이 스밧에서의 정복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했어요. 완전히 진멸하라 그랬거든요. 가나안 족속들을 완전히 진멸하라 그랬습니다. 거기에 있는 문화, 종교 이런 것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완전히 진멸하라 그랬는데 그 명령대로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다가 이제 유다 지파가 그 다음 가사 지역, 아스글론, 에그론 그 지역을 쭉 점령해 나갔다 하는 내용이 쭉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유다 지파가 쭉 점령해 나가는데 십구 절, 이십 절 가나안 정복에 대한 유다 지파가 정복해 가는 과정에 대한 요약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다. 어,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거예요. 유다 지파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라고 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 올라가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올라가셔서 친히 싸우셔서 거기 있는 정, 어, 주민들을, 가나안 주민들을 쫓아낼 수 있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한 가지를 언급하는데 골짜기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다. 골짜기 산지에 있는 주민들은 다 쫓아냈는데 골짜기 주민들은 못 쫓아냈다는 거예요. 철병거가 있었다는 것은 무기가, 강력한 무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쫓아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산지 주민은 쫓아냈으나 골짜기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어서 쫓아내지 못했다. 이게 지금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쫓아냈는데 철병거가 있었다는 말은 뭐예요? 강력한 무기가 있었다는 거고 거기에 지금 시선을 뺏겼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정복하지 않은 거예요. 전쟁을 하러 가지 않은 거예요. 쫓아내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붙들고 이 믿음을 가지고 했으면 무찌를 수 있었을 텐데, 전쟁에 승리할 수 있었을 텐데 철병거를 너무 크게 본 거죠. 거기에 시선 뺏기다 보니까 그, 그, 그 주민들은 쫓아내지 못하게 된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가능한 전쟁들을 치르고 있는데 눈앞에 보이는 것들로 전쟁을 하는, 하느니 마느니를 결정하게 되면 이런 결과가 나게 되고, 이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했다는 것이 나중에 화근이 됩니다. 가나안 주민을 쫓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이 이후에 이스라엘이 어, 그들로 인해서 변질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우상을 숭배하게 되고 하는 일들이 쭉 생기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에 대해서 노하셔서 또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는 일들이 생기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믿음으로 쫓아냈어야 됐는데 그러지 못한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그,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냈다. 그러나 갈렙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유다의 그 지파의 한 사람인 갈렙인데 어, 이 갈렙이 헤브론을 달라 그랬고 모세에게 그래서 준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 헤브론을 점령했잖아요. 헤브론을 이 갈렙 어, 족속에게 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갈렙은 거기 있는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냈다. 완전히 거기에 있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냈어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보면은 하나님이 원하시고 명령하신 대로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이 섞여 있으면서 예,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어떤 결과를 낳는지를 암시해주는 내용들이 쭉 나오는 거, 그것들을 염두에 두면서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결론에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이 유다 지파하고 베냐민 지파가 예루살렘 경계선에 예, 이렇게 같이 인접해 있는데요. 이 베냐민 지파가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를 못한, 못한 거예요. 그래서 함께 거주하게 되는데 이 함께 거주한 이 모습을 통해서 또 화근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도 지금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네, 유다 지파를 통해서 이 가나안을 정복해가는, 가나안의 남은 지파들을 정복해가는 이 과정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고, 이것이 나중에 어떤 결과를 어, 맺게 되는지 말씀이 쭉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쭉 보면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를 다시 한번 좀 잘 점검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하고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잘 염두에 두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